아, 아. 오게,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포트리스의 브이투입니다. 어, 현재 스팀에서 무료로 하고 있고, 무료로 나와, 예, 무료가, 무료가 되, 된지 한 이 주? 예, 됐더라고요. 이 게임 이제 좀 다른 게 전작이랑 비슷하긴 한데, 이 게임 이제 스킬 레벨업, 이제 한 턴마다 이제 에이치피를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스킬을 이제 레벨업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검은 포탄 이제 일 렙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점점 이제 데미지가 증가하면서 이제 막 지형 파괴력 증가 뭐 이런 게 각종 효과가 붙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게임은 이제 한 턴에 팀원들이 다 같이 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스피드해졌습니다. 많이. 한 턴에 한 번이 아니라 그 팀원 전체가 한 턴에 한 번씩 바로바로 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스피, 되게 스피드해졌고, 네, 데, 그리고 이제 이 상대방 위치가 다 보입니다. 이 보이시나요? 이 오른쪽, 아니 밑에 이 위치가 보여가지고 바로 하면 열두 시, 예, 이거 지금 영이니까 그냥 그대로 이제 쏘기만 하면은, 아, 좀 세겠다. 아무튼 이렇게 위치가 다 보이기 때문에 이 초보자 배려들, 초보자들을 많이 배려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막 어렵게 어렵게 막 각을 막 되게 어려운 점 없어요. 되게 쉽고 지금 되게 스피드 좋고 지금 세 명이 같이 쏘죠. 또 세 명이 같이 쏴가지고 되게 스피드 좋고 게임이 진짜 쉽습니다. 이제 이 녀석 한번 맞춰볼게요. 이건 무조건 맞췄죠? 그쵸? 예, 이런 식으로 그냥 다 보여주기 때문에 어, 되게 쉽습니다. 이렇게 막 구덩 이렇게 딱 빠졌을 때 딱 한번 해가지고 딱 이렇게 올라가는, 예, 한 턴 한 번만 할 수 있고 이제 연료가 소비하기 때문에 많이는 못합니다. 그리고 이때 예, 딱 맞추죠. 그리고 이제 포탄에 이제 지형 파괴와 공격력이 있는데, 지형 파괴가 높으면 이제 이 지형이 많이 파괴된다는 뜻이죠, 말 그대로. 그래서 이제 지형 파괴 없는 탱크도 있고 거의 없는 탱크도 있고 지형 파괴 많은 탱크도 있는데, 지형 파괴 많은 탱크들은 보통 데미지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지형 파괴 없는 친구도 이제 데미지가 엄청 세고, 이제 지형 파괴가 마-, 높은 애들은 이제 데미지가 좀 덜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장점을 잘 살리는 게 좀 중요한, 예, 중요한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약간 이 게임은 되게 재밌, 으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 거-, 네, 탱커들은, 탱크들은 이제 캐로, 캐논, 포세이돈, 크로스보우, 커, 캐터베, 캐터벌트? 이런, 이온 어태커, 멀티탱커, 멀탱이죠? 예, 미사일, 마일랜더, 세크윈드, 레이저, 듀크, 아이언 해머, 위키, 워키도키? 레인보우 쉘, 윈드블로우. 얘가, 얘가 진짜 좋더라고. 얘가 얘 좀 비싸요. 이 드래곤 마스터, 솔라 탱크 얘도 진짜 세고, 블레이저 얘도 되게 까다롭거든요. 이 친구도 막 이 친구 약간 근거리 탱커인데 이제 스킬이 있거든요. 이제 힐, 이제 뭐 되돌려 반사, 그리고 바람 영향 받지 않는 타, 윈드 칩, 뭐 그리고 이동할 수 있는 무브 칩, 그리고 이제 은신 스킬 스텔스 칩, 그리고 시드 칩이 있는데, 이제 이런 이 근거리 탱커들은 이제 이 무브 칩, 이제 이동해가지고 그 적 가까이 간 다음에 막 불로 막 지지더라고요. 되게 이 친구도 되게 매력 있는 캐릭터고, 아무튼 어, 보통 근데 캐릭터가 시작을 하면 캐릭터가 별로 없습니다. 이 초보자 캐릭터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초보자 캐릭터 중에 추천드리는 거는 미사일 탱크 아니면은 이제 캐롯, 이런 이 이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이 두 친구가 되게 초보자, 초보분들 하기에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 크로스보도 좋습니다. 크로스보도 되게 세고, 이, 이 친구도 이제 지형 파괴 조금 없는 대신에 이, 이 독화살 던지는데 되게 아픕니다, 이게. 그리고 방향 영향을 받긴 하는데, 바람 영향을 받긴 하는데, 바람이 적을수록 조준이, 바람이 적을수록 데, 데미지가 증가하거든요, 이 친구가. 그래서 이 친구 되게 좋습니다. 초보자들 분들이 하기에는. 어, 그리고 미사일 탱 이제 유도 미사일로 되게 까다롭게 하더라고요. 유도 미사일이 있, 있어서. 그리고 이제 스킬을 이제 잘 활용하고, 웬만하면 힐이랑, 웬만하면 힐이랑 이제 보통 이제 은신에 든다던가, 힐 아니면 은신, 아니면 그 쉴드칩 이 라운드 동안 데미지를 줄입니다. 사십 퍼센트 동안. 사십 퍼센트. 이 두 개를 많이 가더라고요. 아, 이 세 개 정도? 근데 무브칩도 되게 좋아요. 무브칩도 되게 좋긴 한데 좀 쓰는 상황이 별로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이, 이거는. 아무튼 저는 힐은 무조건, 힐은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힐은. 네, 나머지는 다 좀 취향인 것 같아요. 네, 스킬도 쓸 수 있고, 이제 아이템이 옛날에 포트리스는 네 개를 쓸 수 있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스킬로 이제 한 번밖에 못 쓰긴 해요. 한, 한 게임당 한 번. 예, 그래서 아무튼 그 신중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현재, 현재 이제 사 대 사 매치와 이제 인공지능 거느린 보스, 그리고, 예, 그리고 인공지능과 하는데, 그리고 사용자 지정 게임 여기 있거든요. 사-, 예, 이렇게 자유롭게. 예. 사람 많아요. 사람 되게 많고, 예, 친구분들이랑 같이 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뭐 탱커들은 이렇게 살 수 있고, 예, 스킨도 팔고 있고, 예, 되게 나쁘지 않은, 되게 아, 나쁘지 않아요. 되게 재밌고, 예, 잘 만든 것 같아요. 예. 저도 방송에서 몇 번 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예, 좀 뭐 재밌었습니다. 진짜 재밌었고, 저도 한 열 시간 좀 넘게 했는데 이 게임을, 예, 되게 재밌었고, 예. 여기까지고, 예, 포트리스 리뷰 브이투 리뷰 여-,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